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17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또 책자를 보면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 화요일입니다. 거기 마태복음 21장을 보면은 21장 어제 보았던 1절부터 11절까지가 종려주일 스토리고요. 그리고 오늘 보는 12절부터 17절은 월요일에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18절부터가 화요일 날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번 특새는 그날에 있는 그 사건을 꼭 본다기보다는 그 길을 따라 이런 주제를 가지고 가고 있다는 것을 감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번 읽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 여섯 줄로 되어 있죠. 같이 읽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 후 가장 먼저 향하신 곳은 성전이었습니다. 당시 성전, 특히 이방인의 뜰은 순수한 예배 장소가 아닌 상업적 공간으로 변질되어 있었습니다. 순례자들은 재물을 구입하고 화폐를 교환해야 했는데 이 과정에서 환전상들이 불공정한 환율 적용과 동물 판매상들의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 책정 등 많은 부정과 부패가 있었습니다. 더욱이 이방인들의 예배 공간이 상업적 소음으로 가득 차 있어 그들의 예배권이 침해되고 있었습니다.
자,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 예수님 당시에 어떤 상황이었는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상업적인 곳이 됐다. 장사하는 곳이 됐다. 그래서 예수님이 진노하셨다. 우리가 이 정도는 알고 있는데 이제 그 배경이 있습니다. 로마가 지배를 하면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니까 이 사람들은 완전 종교 공동체인 거예요. 그래서 종교 지도자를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으로 딱 세워놓으면 컨트롤할 수 있겠구나. 로마가 이런 생각을 한 거죠. 로마가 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돈 많은 사람들이 로마에 가서 권세자들한테 돈을 갖다 바치고 대제사장직을 사게 됩니다. 원래 대제사장은 누가 되는 것이냐? 돈 주고 사는 게 아니고 딱 정해져 있죠. 대제사장은 누가 하도록. 지금은 이제 오늘날은 세습이라는 말이 부정적인 말인데 구약시대에는 그렇게 세습제였습니다. 정확히 어느 지파의 어느 반차를 좇아 누가 딱 되는 걸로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건데, 이제 정해지지 않은 미자격자라도 돈만 가지고 오면 돈을 받고, 그걸 이제 성직 매매다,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러니까 돈 주고 대제사장직을 샀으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본전을 뽑아야 되겠죠. 본전을 뽑아야 되니까 장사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장사를 하느냐? 그러면 그 예루살렘에 있죠, 성전이. 근데 예루살렘 가까운 곳에 베들레헴이 있어요. 우리 베들레헴 그러면 성탄절에 많이 듣잖아요. 그러면은 그 예수님께서 거기서 태어나셨는데 그때 이제 뭐 목자들이 등장하잖아요. 그러니까 왜 거기가 목자들이 있냐? 그러면 그렇게 거기다가 그 대제사장이 한 명이어야 되는데 그것도 대제사장들이에요. 한 명은 혈통을 탄 대제사장이 있고 한 명은 돈 주고 산 사람이 있고 이런 식이에요. 거기다가 베들레헴 같은 데다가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 전매청, 제수용품 전매청 이런 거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이 되면 가장 큰 명절이니까 자기가 일찍부터 구별한 양 같은 거를 가지고 올 거 아닙니까? 그런데 생트집을 잡아가지고 퇴짜를 놔서 이거를 제물로 부적격 판정을 내려요. 그럼 어떻게 얼마나 당황스러워요. 그러면 거기 매 한쪽에 뭐가 있어요? 그게 이제 전매청 거 그게 있어요. 그걸 울며 겨자 먹기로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가격이 얼마나 얼마나 말도 안 되게 비싼지 몰라요. 너무너무 비싸. 근데도 그걸 사야 되는 거지 이제.
삽니다. 자, 그런데 또 밖에서 쓰던 돈 그거 가지고 안 돼요. 네, 로마 돈 이런 걸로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돈을 또 바꿔야 돼. 그럼 돈을 바꿀 때 또 그 바꾸는 과정에서 돈을 수익을 또 많이 남겨요. 자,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제 성전을 보면 이방인의 뜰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이방인의 뜰이 완전히 뭐 여기 성내 시장은 일도 아니에요. 도깨비 시장. 그러니까 주님이 거기 나타나신 거예요. 거기에 마지막 줄에 보면은 더욱이 이방인들의 예배 공간이 상업적 소음으로 가득 차 있어 그들의 예배권이 침해되고 있었다. 그런 얘기죠. 자, 두 번째 덩어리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매매하는 사람들을 내쫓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보셨습니다.
이에 예수.
이는 단순한 분노 표출이 아닌 하나님의 집을 정결케 하시려는 거룩한 열정의 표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는 말씀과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라는 말씀을 인용하시며 성전의 본래 목적, 기도와 예배와 변질된 현실, 탐욕과 착취 사이에 극명한 대비를 보여주셨습니다.
자, 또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이제 사실 그 당하고 있는 사람들 입장을 생각해 보세요. 뻔히 이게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알아요. 저 사람 대제사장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하고 있고, 돈 갖다 바치고 샀구나 다 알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말도 안 되게 돈을 뜯어가고 있구나 다 알고 있어요. 매국노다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뒤를 누가 봐줍니까? 헤롯이 봐줘요. 그 뒤는 또 누가 봐줍니까? 로마가 봐줘요. 그 배후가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도 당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당시에 누가 있었냐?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은 막 질타를 하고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그런 일을 해요. 그런 일을 하는데 어디서 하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였어요. 그러니까 여기 예루살렘 한 복판에 오신 게 아니라 세례 요한은 저 멀리 변두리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 영향이 없어요. 여기는 감히 누가 건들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첫 번째 유월절에 딱 오시더니 예수님이 제일 먼저 성전에 오셔서 이 성전의 죄를 지적하시고 둘러 엎으시고 채찍을 만드시고 이러면서 말씀으로 팍 강하게 질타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 입장에서 어떨까요?
당하고 있었던 백성들 입장은 속이 후련하지 않았겠습니까? 속이 후련하죠. 그래서 와, 저분 도대체 누구냐? 대단하다. 우리도 다 억울하고 우리도 어떻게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는데 저분은 무섭지도 않나 봐. 저 큰일 나려고. 야, 정말 대단하다. 자, 더 중요한 게 뭐가 이게 떠오르느냐면 지금 로마 때인데 로마의 다스림을 받기 전에 또 누구의 다스림을 그 앞으로 돌아가면 누구의 다스림을 받았냐 그러면은 헬라, 그리스의 다스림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 그리스 왕 중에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라는 사람이 뭘 했냐면은 성전에다가 우상을 갖다 놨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다가 우상, 제우스 신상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 율법에는 돼지가 부정하잖아요. 근데 돼지 같은 거를 막 갖다가 제물로 바치게 하고 이러니까 도저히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사나니 차라리 죽자. 그리고 대제사장 집안이 봉기를 일으켰어요. 감히 그 당시에 헬라하고 즉 그리스하고 싸울 수 있는 이 그 세력이 없어요. 감히 그런 마음을 못 먹어요. 그런데 이 대제사장 집안 아들이 다섯인데 아들 다섯하고 해서 그냥 우리 죽자 차라리 이렇게 살 바에 들이받자 그래가지고 일어선 거예요. 그런데 백성들이 압력이 차가지고 있던 백성들이 이제 압력밥솥 뚜껑 열리듯이 한쪽이 탁 일어서니까 일제히 다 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봉기가 일어났어요. 게릴라전을 했어요. 안 되니까, 전면전 해가지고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세상에 이겨버렸어요. 그래서 독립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제일 먼저 이제 하스모니안 왕조가 딱 들어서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성전을 원위치 시켰어요. 정결하게 했어요. 그게 예수님 오기 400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때와 똑같이 성전이 다시 더럽혀진 거잖아요. 이제는 로마가 임명한 종교 지도자들을 통해서 성전이 그때처럼 더럽혀진 거예요. 자, 그런데 갑자기 33살 한 청년이 갈릴리에서 오더니 이 성전을 정결케 한 거예요. 그러니까 400년 전에 그 사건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400년 전에는 그 사건을 통해서 뭐가 왔냐면 그리스로부터 독립을 했단 말이에요. 100년간. 지금 예수님 와서 또 그 일을 하니까 뭘 꿈꾸겠어요? 다시 와 로마로부터 독립과 해방, 이걸 또 꿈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환호하는 거예요. 예수, 예수, 우리 오늘 찬양했지만은 우리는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렇게 불렀지만은 그분들은 해방자 그 이름 예수 이렇게 막 부른 거죠.
그 다음 읽겠습니다. 세 번째 덩어리 시작.
성전 정결 후 예수님은 맹인과 저는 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이는 성전의 목적이 사람들이 하나님과 만나 온전함을 회복하는 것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며 예수님 자신이 진정한 성전의 목적을 성취하는 분임을 드러냅니다. 또한 어린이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외치는 장면에서 예수님은 시편 8편 2절을 인용하며 어린이들의 찬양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종교 엘리트가 아닌 순수한 마음을 가진 이들이 진리를 더 잘 알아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본문을 통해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본래 성전의 목적을 주님이 보여주셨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래서 meeting place, 우리 여기 나가다 보면 만남의 광장이 있죠. 그러니까 성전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광장이어야 돼요. 기도의 집이어야 돼요. 그런데 완전히 그게 다 사라져 버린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 일어나는 자연스럽게 따르는 현상들, 맹인과 저는 자의 치유, 오늘날 예배당도 그리고 교회, 우리가 교회인데 교회가 모여 예배하는 곳에 이런 복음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자, 첫째 시작. 우리 삶의
우리 삶의 성전을 점검해야 합니다. 신약에서 성전은 물리적 건물이 아닌 우리의 몸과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우리 삶은 기도와 하나님과의 교제가 중심이 되는지 아니면 세속적 가치로 가득 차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예, 첫 번째 줄에 우리 삶의 성전을 점검해야 합니다. 그랬어요. 우리는 이제 지금 더 이상 성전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성전이라는 말은 이제 그 역사 속에 있었던 구약 시대의 예루살렘 성전을 말할 때는 성전이라고 말하지만 오늘날은 예배당, 교회당이고 성전이 아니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보내는 편지에서 너희 안에 성령이 계신 것과 너희가 하나님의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전입니다. 우리가 성전이에요. 그리고 주님이 성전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특정 건물, 특정 장소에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성전이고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모든 것이 성전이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성전을 깨끗게 하셨다면 우리가 내면이, 우리의 심령이 늘 거룩하고 늘 깨끗하도록 힘써야 된다.
네, 이런 교훈이죠. 두 번째는요. 둘째 있겠습니다.
신앙의 본질을 회복해야 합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처럼 형식과 외형만 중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웃사랑이라는 본질을 잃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네, 이 종교 지도자들이 형식과 외형에 중시하고 본질을 잃어버렸는데 우리도 얼마나 그렇게 하기가 쉬운지 몰라요. 특히 오래 예수 믿다 보면 그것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됩니다. 특히 이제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그 익숙한 것에 대해서 변화를 거부하기가 쉬워요. 그냥 하던 대로 하자. 왜 이걸 바꾸려고 그러냐. 옛날 것이 좋다. 이렇게 하기가 쉬운데 언제든지 시대가 변하면 본질을 강화하기 위해서라도 본질이 아닌 것들을 자꾸 바꿔줘야 본질이 보호가 됩니다. 근데 시대는 변하는데 이 비본질을 변화를 안 주면 본질이 훼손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무슨 변화를 주려고 할 때 우리가 변화를 주려고 하는 것이 본질에 관한 것이냐 아니냐, 형식에 관한 것이냐를 늘 들여다봐야 돼요. 형식에 있어서는 본질을 강화하는 쪽으로 늘 갱신되고 개혁되고 또 창의적인 방법으로 새롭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 종교 개혁가들의 후예들이 가는 신앙의 길인 것이고 성경이 원하는 길인 것이죠. 셋째, 시작.
하나님의 공의와 거룩함에 대한 열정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억압받는 자들, 소외된 자들을 위해 목소리를 높이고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 이제 남자 숙소 우리 드림관에 이제 형제들은 4층에 묵게 되고 우리 자매들은 7층에 묵게 됩니다. 이제 층이 구별이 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서로 이성이 모여 있으면 무슨 사고야 일어나지 않겠지만은 행동의 제약이 많이 있죠. 서로 피차에. 그런데 이제 분류를 할 수 있게 됐는데 지금 형제 방이 여유가 생겼거든요. 들어오기로 한 형제가 이제 다른 변화가 있어서 못 들어오게 되면서. 그런데 어제 미얀마의 한 형제가 지금 미얀마 상황을 아시잖아요. 지진도 지진이지만은 이 군부 독재가 완전히 나라를 장악하고 있죠. 그 상황에서 하여튼 남자라고 생긴 남자는 다 강제징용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피해서 이제 우리나라로 온 형제가 있어요. 한국어를 아주 유창하게 하고 영어도 유창하게 하고 또 이렇게 성경 관련 컨텐츠도 번역도 하는 그런 형제가 있는데 이제 제가 잘 아는 친구 선교사님이 연락이 와서 우리 문의를 했어요. 예, 그래서 이번 주일날 선교사님하고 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형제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게 되는데, 오늘 방금 셋째 읽었던 그런 것이죠. 억압받는 자들, 소외된 자들, 그리고 고국을 떠나야 하는 이런 자들 가운데 주님의 눈길이 함께 하는데, 이렇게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고 우리 장로님들이 애써서 만든 공간에 그런 주님의 마음이 있는 그런 분들이 오셔서 여기서 이렇게 생활을 한다는 것이 우리 두 장로님을 비롯한 여러분들에게 한번 큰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다른 선택이 없는 사람들이 여기 와서 여기가 피난처가 되고 주님의 품이 되고 우리 공동체를 같이 누리면서, 우리 최근에 모든 새벽마다 미얀마를 빼지 않고 기도했어요. 미얀마하고 태국하고 산불 현장을 한 번도 빼지 않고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저는 그 기도의 연장선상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문단을 읽겠습니다. 예수님의 성전.
성전 정결 사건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살아있는 도전입니다. 우리 삶의 성전을 점검하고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며 공의와 거룩함에 대한 열정을 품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적용을 위한 질문 1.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요소들을 어떻게 정결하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성전이라 그랬으니까요. 주님이 성전의 본질과 기능이 마비된 곳에 가서 정결하게 하셨다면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뭔가 노이즈가 있거나 뭔가 이렇게 잡동사니가 있거나 쓰레기가 있다면 그 치워야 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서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2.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와 이웃사랑이라는 본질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네. 3.
더 따뜻한 교회 공동체가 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네. 더 따뜻한 교회 공동체가 돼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낯선 분들이 오거나 또 새로운 분들이 왔을 때 환영해주고 한번 웃고 안내해주고 정착을 돕고 이렇게 해서 따뜻한 공동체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실천하는 이웃사랑이고, 또 이 안에서만이 아니라 밖으로 나가서도 그렇게 하고 또 카페에 오는 손님들을 맞이하고 이런 게 다 포함이 되겠죠. 기도 제목 읽겠습니다. 1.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제거해 주소서.
아멘. 2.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와 이웃사랑이라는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게 하소서.
3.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갈 수 있는 따뜻함을 주소서.
네.
아멘.
우리가 이제 참 초대교회를 보면은 유무상통하죠. 서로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라 하지 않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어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다 흘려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서로 소유를 나누면서 사랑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교회가 서로 이권으로 묶이는 겁니다. 비즈니스로 엮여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심화되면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참 많은 현장을 보는데요. 꼭 고린도 교회가 그랬거든요. 그렇게 이권으로 서로 연결이 되면 소위 카르텔이 형성이 되고, 그래서 영적인 지도자들이 아무리 지도를 해도 지도가 먹히지 않는, 그게 고린도 교회가 정확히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서로 자기들 안에 보이지 않는 그걸로 서로 어깨동무가 돼 있다 보니까, 스크랩을 짜고 있다 보니까 아무리 지도를 해도 오히려 지도를 할수록 반발이 심하고 오히려 그렇게 바로 잡으려고 하는 사람을 어렵게 만드는 그런 경우를 왕왕 보게 됩니다. 교회는 정말 순수해야 되고 그런 오해를 받지 않도록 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교회를 통해서 내가 어떤 이득을 취한다, 그게 아니라 교회는 순수한 마음으로 헌신하고 오해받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서로 공동체를 세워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특별 새벽 기도 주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새벽을 깨워 안 쓰던 근육을 쓰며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내 영혼이 깊은 잠에 저 뱀 밑바닥에 요나처럼 잠들어 있는 영혼이 아니라 하나님 언제나 깨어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과 깊이 교제하며 성령 충만하여 감정으로 마음으로 생각으로 입술로 죄짓지 아니하고 주 앞에서 늘 깨어 경성하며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며 고대하며 첫사랑을 가지고 살아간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요소가 우리 가운데 너무 많이 있습니다. 깊은 만남을 방해하는 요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주님 뒤엎어 주시옵소서. 채찍으로 때려 주시옵소서. 다 사라지게 하시고 원위치 되게 하시고 복음의 역사가 마음껏 나타나는 우리의 깨끗한 심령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과 교회 공동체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영광 받으시는 그런 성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사랑, 이 신앙의 본질이 회복되고 이 신앙의 본질이 훼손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위해서 더 적극적으로 개혁하며 이것을 위해서 갱신하며 나아가는 건강한 우리 공동체와 우리 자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따뜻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상처를 뛰어넘어 회복을 뛰어넘어 부흥을 경험하는 우리 좋은 교회 공동체가 되기 위하여 내가 먼저 할 수 있는 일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감동하실 때 그 감동을 순종하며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과거에 매여 있는 자가 한 명도 없게 하여 주옵시고, 과거 속에 사는 자가 없게 하여 주옵시며, 앞을 향하여 미래를 향하여 주님의 인도를 바라보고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뒤로 물러나 침륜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요동하는 자는 바다 물결 같나니 요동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심지궂은 반석 믿음으로 주 앞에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을 이탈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예수, 내가 외쳐 부를 그 이름 예수, 오직 예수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 민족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 산불 피해 현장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땅의 군부 독재와 미얀마 땅의 그 지진과 수많은 영혼과 소수민족의 아픔과 죽음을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교회 공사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순적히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마무리까지 재정까지 주님이 책임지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두 장로님, 금기름을 흘리는 두 장로님을 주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관련된 업자들에게 감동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여기서 생활하는 모든 청년들이 앞으로 한국 교회를 책임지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길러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마음이 병든 자, 몸이 아픈 자, 누구든지 예수 이름 부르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약을 복용하는 자, 병원을 출입하는 자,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세포 하나 피 한 방울까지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직을 준비하는 자, 취업을 준비하는 자, 편입을 준비하는 자, 입학을 준비하는 자, 유학길에 있는 자, 이사를 준비하는 자, 아버지, 집 문제로 아버지 앞에 매어 달리는 분, 자녀 문제로 매어 달리는 분, 결혼을 앞두고 있는 자, 아버지 하나님 각양각색 기도 제목을 붙들고 초점 집중하여 아버지 앞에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에게 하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신령한 것을 주시옵소서. 기름진 것을 주시옵소서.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일까 보냐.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쇠하지 아니하는 좋은 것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먼 길 달려온 이 새벽의 용사들에게 하나님이 상급되어 주옵시고, 오가는 길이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이 충만하게 하시고 다시 첫사랑을 회복하는 여정이 되도록 그 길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잠시 잠깐이라도 개인 기도할 때 하나님 깊이 만나 주시옵소서. 깊이 만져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